20번입니다. Our ability. 우리의 능력은 to respond. 자, 반응하는이죠. 명사니까. 오케이. 하는, 할, 하기 위한, 뭐뭐 하는. To danger. 위험에. 위험에 반응하는 우리의 능력은 has been important. 해왔다. Good. 아니면 중요했다 하셔도 돼요. For survival. 생존을 위해서. 오케이. So. 그래서 feeling. 느끼는 것은 worried. 그러니까 feel 다음에 형용사 나오면 하게야. 하기가 좀 힘들 겁니다. 걱정스럽게 느끼는 것은. In uncertain situations. 그쵸. 부정확한도 되는데 불명확한. 불명확한 상황 속에서 걱정스럽게 느끼는 것은 is normal. 뭐 정상적이다. 오케이? 근데 보면 지금 대학 어디 갈지 정확지 않잖아. 불안하지? 그게 원래 정상적인 거야, 사람이. 어떨지 모를 때. 오케이? Feelings. 느끼는 것은 또는 느낌은 of worry. 이게 명사도 돼. 그러니까 영어는 동사도 거의 동시에 명사인데 보시면 돼요. 걱정의 느낌들은 which 하는 good. 양쪽의 쉼표라 하는입니다. Are activated. Activate 하면 활성화시키다예요. 그렇죠? 활성화되는 in anticipation. 기대. 기대 속에서 활성화되는 of future events. 이벤트 하면 딱 두 개. 행사 알죠? 사건. 그지? 그러니까 뭐야? 미래 사건들의 뭐야? 기대 속에서 또는 예상 속에서 활성화되는 걱정의 뭐야? 느낌들은 are often experienced. 종종 경험될 수 있다. 경험된다. In everyday situations. 그렇죠. 아주 쉽게 해서 일상적인 상황에서, 상황들에서 종종 경험된다. 오케이? 자, for example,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니까 불확실한 낫겠다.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걱정시키는 건 당연한 거야. 정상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의 느낌, 오케이? 미래의 어떤 사건들의 기대감 속에서 활성화되는 뭐야? 걱정의 느낌들은 종종 뭐야? 일상적인 상황에서 가만 매일같이 경험된다는 거야. 오케이? 내일 뭐 있는데 내일 예를 들어 대학 갔어. 아무 그때 소개팅 미팅 하겠죠. 아, 내일 소개팅 어떤 놈 나올까? 괜히 불안해지고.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데 내일 뭐가 있어? 내일 그래, 졸업사진 찍어. 내일 잘 나올까? 왠지 걱정돼. <laughs> 아직 확정 안 됐잖아. 그죠? 평생 딱 박히는 건데. For example, 예를 들어 우리는 may feel nervous.
누가 그래, 씨. <laughs> Nervous. 그거 negative고. 의외로 이거 잘 모르네, 사람들이. 초조하게 긴장되게 느낄지도 모른다. Imagining. Ing가 해석 잘 안 되잖아. 무조건 하면서 때려박으면 다 돼. 하면서. Unlikely event. Unlikely 하면은 있을 것 같지 않은, 즉 불가능한. 사건들을 상상하면서 초조하게 느낄 수 모른다. Such as a computer crashing. 자, such as는 뭐야? 같이 같은 두 개 다 돼. 상관없어. 오케이. 자, 컴퓨터 crashing, 컴퓨터 뽀개지는 거. 컴퓨터 고장이 날게요. 고장과 같이 during an important presentation. 네, 발표 동안. 발표 동안. 오케이? 그러니까 회사에서 회장, 사장 앞에서 중요한 발표하는 PPT 하는데 갑자기 안 먹혀. 안 돼. 이러면 어떡하지? 있을 것 같지 않은 사건들. 그리고 나중에 연이가 저기 면접 전형 갔어. 갔는데 뭐야? 내일 시험이야. 당연히 초조하겠지, 당연히 그건. 근데 왜 이런 쓸데없는 생각. 한마디도 대답 못하면 어떡하지? 한마디 대답 못할 사람은 없어. 그러잖아. 그렇죠. 그렇다니까. 불가능한 사건들을 상상하면서.
아, 불가능하진 않은데.
뭐가? 첫 번째 질문 뭘 것 같은데. 뭘 것 같아? 왜 지원했어요, 우리 학교? 우리 과 왜 지원했어요? 너 다 준비해 가겠지, 그 정도는. 너 진짜로 정 모르면 뭐라 그런지 알아? 점수 맞춰서 왔어요. 그래도 돼. <laughs> 네, 그런 데 꽤 있어요. To some extent. Extent가요, 원래 범위인데요. 정도도 돼요. 그래서 뭐야? 어느 정도까지. 잠깐만요. 아따, 주저주 많이 썼구만. 자, 어느 정도까지 thinking. 오, 잘했다. 이거 동명사입니다. 자, 생각하는 것은 through potential scenarios. 잠재적인 시나리오를 통해서, 한마디로 상상, 가정을 통해서 생각하는 것은 can be helpful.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면접 시험 가서 내일 뭐야, 면접까지 이런 거 질문하면 어떡하지? 준비하면 되잖아. 그거는. 오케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도움이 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자, when 할 때 our worries 걱정들이 exceed 네, 초과하다입니다. 초과할 때, 초과할 때 또는 넘어서다. 뭐 같은 뜻이죠.
Our control. 우리의 통제력을 넘어설 때. 그러니까 걱정이, 그러니까 여자들 가끔 그런 경우 있어. 너무 긴장해가지고, 오케이? 내일 나 망할 거야. 안 돼, 안 해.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경우 있어, 가끔. However, 그러나 they, 그들은 can cause, 일으킨다. 그래서 they가 누구야? 그렇지. 우리의 걱정들입니다. 우리의 걱정들이 일으킨다. 오케이. 우리의 걱정들이 일으킨다. Us. 우리에게 unnecessary suffering. 그렇죠. Suffer가 고통받다고요. 동사로 suffering은 고통이 됩니다. 오케이? 불필요한 고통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해가지고 괜히 걱정만 해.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하는 게 낫대. 그죠? Consider. 에이. Nope. 아무것도 안 붙었잖아. 주어 없죠. 해라 명용법입니다. 그렇죠? How many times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횟수야. 오케이? 얼마나 많은 경우에 you 그러니까 이렇게 얼마나 많이 네가 have lost 잃었는지 sleep 잠을 thinking 생각하면서 about a terrible situation 네, 끔찍한 상황에 대해서. 오케이? 일어나지도 않은 끔찍한 상황에 대해서 거시기 뭐야? 생각하면서 뭐야? 잠을 못 잤는지 바로 보라고. 쉼표하고 which 쉼표하고 which 그리고 그것은 그럴 수 있죠. In the end 결국 결국 야, 다 필요 없어. 점수 한 받아봐. <laughs> Did not actually take place. 실제로 take place 일어나지 않았다. 아, 실제로 이거 다 해석할 필요 없어. 답만 맞추면 돼, 진짜로. 맞아요. 오케이. 정확히 저처 해석한다? 그리고 이런 내용 평생 살면서 미국 사람들 이런 내용 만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아, 그렇죠. 답만 맞춰. 아, 실제 그러고 돼 있어. 답만 맞춰도 돼 있어요. 다 읽을 필요 없어요. 자, if the situation 상황이 actually 실제로 occurred 일어난다면, 오케이? 이따 정리해 줄게. 이거 꼭 외우고. It 그것은 only 오직 goes 가다 말고 진행되다가 있습니다. 왔네? 네. 진행된다. To show 자, 보여주다, 보여주기 위해서죠. 오케이? 보여주기 위해서. 오케이? That 라고 동사 뒤에 뭐뭐라고. Worrying 걱정하는 것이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 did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 To prevent 또는 막다죠. 막기 위해서 it 그것을 from happening 일어나는 것으로부터인데 여기서 하나 해석을 좀 잘못했기 때문에 해석이 제대로 안 됩니다. 자, 우리 옛날에 한번 설명했는데 he grew up to be a doctor 뭐야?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하자. 자, 동사가요. 성장 진행이면 내가 어떻게 됐어? 성장 진행을 나타내면은 뭐뭐해서 뭐뭐 한다가 된다 했죠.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진행돼서 보여준답니다. 오케이? 뭐뭐해서 뭐뭐 하다야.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그러한 상황이 실제로 뭐야 일어난다면은 오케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상황이야? 어? 자, 걱정 열나해. 잠을 못 자. 못 자. 오케이? 결국엔 뭐야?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오케이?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러한 상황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그것은 진행해서 결국 보여주게 된다 이 소리야, 겨우. 그것에 대해 걱정하는 것이 뭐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것이 뭐야? 일어나는 것부터 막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게 된다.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며칠 동안 아씨 걱정만 하고 뭐야 여러분이 충분히 공부를 해서 내가 볼 때 수능에서 뭐 3등급 이상 평균 2등급까지 나올 것 같아. 걱정해도 돼. 잠을 못 자 얘가. 나중에 예상대로 3등급 이상 다 받았어. 오케이? 쓸데없이 걱정하게 됩니다. 그죠? 네. 잘 될 겁니다. 자, it 그것은 is worth making. <laughs> 잠깐만요. worth는 그냥 가치입니다. 네, 가치. 하지 마. 너 갑자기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해. <laughs> 채석 안 됩니다. 하지 마. 둘 다 하지 마. 둘 다 하지 마. 둘 다 하지 마. 야, 숙어가 있는데 그거 그렇게 해석하면 되냐?
발,
가치가 있다. 만들 가치가 있다. A conscious effort. 의식적인 노력을 할 가치가 있다. Make an effort 하면 노력하다예요. 그러니까 노력할 가치가 있다. 의식적인 노력을 할 가치가 있다. Than 그때 그러면 to stop 멈추는 것을 worrying 걱정하는 것을 endlessly 끝없이 about the event 사건들에서 you may not experience 경험 안 할지도 모르. 네. 그러니까 명사, 주어, 동사가 that 숨어 있죠. 이벤트가 거시기 명사니까 하늘이 되겠죠. 네가 경험하지 않을지도 모르는 사건들에 대해서 끝없이 뭐야 걱정하는 것을 멈추는 것은 한마디로 뭐야 이 여자들에서 많이 나타나긴 한데 끝없이 걱정해. 네가 경험하지 않을지도 모르는 사건들 끊임없이 걱정을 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뭘 해야 돼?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 돼. 그래야 끝나는 겁니다. 어차피 될 건 될 놈 되고 안 될 놈 안 돼. 오케이? 나 지금까지 할 만큼 했고, 오케이? 걱정 안 해도 돼. 잘 될 거야. 그럼 사. 오케이? 그 답은 뭐예요? 답 2번이 돼요. 아시겠죠?